함대 사령부로부터 적 지대함 유도탄 발사 징후 포착 수신하였습니다.
함장님, 적 지대함 유도탄 발사 징후 포착에 따라 총원 전투 배치하겠습니다.
좋아, 총원 전투 배치.
총원 전투 배치!
전투 배치! 전투 배치! 전투 배치! 전투 배치!
함장님, 현 시각 적 지대함 유도탄 접촉하였습니다. SM-2 이용 교전 실시하겠습니다.
전후부 경목 작동. SM-2 fire! 5, 4, 3, 2, 1.
이번 훈련을 통해 우리 해군의 대공, 대유도탄 실제 교전 능력을 검증하고 유도탄 운용 능력을 향상했습니다. 적이 도발하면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하겠습니다.